왔다. 오늘 저희 집 거실에 새로운 소파가 들어오는 날이에요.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완전 이렇게 <laughs> 여기 텅 비워놨어요. 문 열어야겠다. 아, 이거 스툴이구나.
네, 이건 스토리.
아.
이렇게.
신발 벗어. 아, 네가 돌면 된다. 네, 외관 찢어진 거나 이런 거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네. 이건 어떻게 들어요?
이거 이렇게
아, 그냥 그렇게 위에 거랑 똑같이.
들고 내리죠. 네.
음.
내리실 때는 들어서 내리시면 돼요. 올릴 때는 그냥 들어서 올리시고요.
아, 네. 네.
낮게만 해주시면 되세요.
아, 닫게요?
네네. 이거는 처짐 방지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 그렇구나.
네.
이게 하나만 있는 거죠?
네, 긴 것 하나만 있습니다. 긴 쪽에.
아, 네.
잠시만요.
네.
짠! 설치 완료되었어요. 제 친구네 집에 있는 거랑 완전 똑같은 색상이어가지고 되게 익숙하네요. 저희는 바닥색이 약간 짙은 편인데 요런 하늘색이랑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스툴이고 스툴은 이렇게 움직여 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laughs> 어, 쉽게 옮겨지네. 이렇게 되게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펼쳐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펼치고 이렇게 펼쳐지고. 우와. 아하. 면에서 봤을 때 요 왼쪽하고 오른쪽의 팔걸이 부분을 양쪽으로 펼쳐 놓은 모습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양쪽에 사실상 한 명씩 누워서 자도 되겠다. 맨날 소파에 앉으면 한 명은 발이 부딪히잖아요. 한 명은 좁게 자고 티비 볼 때 그런 걱정이 없겠어요. 여기가 마치 좀 침대 같아요. <laughs> 쿠션이 있는 곳에서는 좀 더 푹신푹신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고 여기서는 단단해 등이. 앉아볼래 엄마? 안 싫어? <laughs> 왜 싫어? 앉아봐봐.
그거 찍기 때문에.
아니 엄마 안 찍을게. 앉아봐봐.
아니, 그거 찍기 때문에.
되게 엄마 이거는 약간 약간 하드랑 소프트 조금 들어가 있는 느낌이야.
제가 더 소프트해요?
아니 제가 더 하드야.
제가 하더라고.
근데 비슷해.
아, 약간 소프트하면서 딱딱해.
그 등 기대봤어?
응, 깊숙이 들어.
걔는 이제 머리까지 있는 거고. 넓은 집에서는 높여놔도 좋은데 좀 작은 데에서는 낮춰놓으면 더 뭔가 크지만 작은 소파 같은 느낌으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엄마?
응.
귀엽네. 조약돌 같아, 그치? 근데 여기에도 색깔 괜찮다, 오빠, 엄마 바닥 이 색깔에도.
응, 아까 그렇게 깊숙이 해놓은 것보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어, 그치?
응, 응, 응.